안녕하세요. 영화본색 Back to The Movie 사 화의 디제이 은천입니다. 네, 오늘은 옛날처럼 따로 남자 디제이분은 없으시고 저 혼자 진행하는 건 아니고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사회 기념으로. 뭐 기념할 것도 없지만 바로, <laughs> 바로 잡지부의 운영진이시자 영화본색의 회장님이시죠. 땅콩 씨를 모셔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아, 원래 본명은 따로 있으시지만, <laughs> 물론, <laughs> 가명을 굳이 쓰시겠다고 하셨는데, 땅콩으로 가명을 선정한 이유는 뭔가요?
네, 그렇죠. 아, 제가 집에 어제 햄스터 한 마리를 사왔는데 햄스터가 갈색이고 땅콩 모양이라 땅콩이랑 이름을 지어줬거든요.
음, 네.
여기 와서 갑자기 가명을 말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땅콩으로 지었습니다.
음, 네, 그렇다고 하네요. <laughs> 그래서 혹시 뜬금없지만, 지난 라디오 들어보셨나요?
네, 다 챙겨봤습니다.
오, 오, 오. <laughs> 그러면 과연 지난 라디오에, 지난 라디오에서 이번 라디오 영화는 영화 예고로 나왔던 영화 뭘까요?
아, 네, 해빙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해빙이에요. 뭐 들어보셨, 청취자분들이라면 다 아시겠지만, 이번에 원래 소개하고자 했던 영화가 해빙인데, 저희가 게스트 특별 우도, 우대 제도를 통해 영화를 바꾸게 되었습니다. 무슨 영화일까요?
아, 제가 가져온 영화 말씀하시는 거죠?
네, 무슨 영화일까요? <laughs>
네, 제가 가져온 영화는 어, 줄무늬 파자마를 입은 소년입니다.
음, 혹시 이 영화를 선정하신 이유 좀 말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제가 여태까지 본 영화들 중에서, 그냥 슬픈 영화들 중에서 결말이 가장 비극적으로 끝나는 영화인 것 같아서, 네, 이 영화를 들고 왔습니다.
음, 네, 그렇다고 하시네요. 네. <laughs> 그래서 저희는 이번 영화, 이번 라디오에서는 줄무늬 파자마를 입은 소년을 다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슬슬 영화 이야기로 넘어가 보면은 맨 처음에 저희 원래 하던 대로 줄거리 소개부터 한번 해볼까요?
아, 네. 그, 줄무늬 파자마를 입- 입은 소년? 제목만 들으면, 어, 좀 어린이 영화가 떠오르실 수 있는데,
음,
어, 이 영화 배경을 먼저 보게 되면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 천구백사십 년대 독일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어, 베를린에서 나치 장교인 아버지를 둔 여덟 살짜리 소년, 그 주인공 브루노가 모험가가 꿈이고 이제 엄청 천진난만한 캐릭터로 나오게 되는데, 어, 아버지의 진급 때문에 브루노 가족이 학교도 없고 친구들도 없는 심심하고 삭막한 시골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그렇게 어, 며칠 동안 브루노가 심심했었는데 어느 날 자기 방 창문 너머에 한 농장 같은 것을 발견을 하게 돼요. 그 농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모두 이제 줄무늬 파자마를 입고 있는 걸 이 소년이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어머니한테 저기서 놀고 싶다라고 투정을 부리면서 그곳에 아이들과 함께 놀아도 되는지 물어보게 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음, 정말 어린이다운 순수한 발상이지만 정말 슬픈 것 같네요. 네, 마저 이어서 얘기해 주실까요?
아, 네. 이게, 어, 슬픈 이유는 이 농장이 바로 유대인들의 수용소였기 때문이죠. 네.
음, 네.
이것 때문에 브루노의 어머니는 농장의 실체가 이제 수용소임을 아들한테는 숨기려고. 너무나도 다른 이 두 소년이 과연 어떻게 될까요?
네, 궁금하죠?
네, 궁금하네요.
<laughs> 정말 이 둘은 어떻게 될까요? 그럼에도 이 영화 아마 지금 땅콩 씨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아까 전에 소개할 때도 그랬지만 평화로운 지금 이 순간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한 번쯤은 봐야 할 영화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마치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혹시 이 영화는 어떤 역사적인 배경이 있는지에 대해 깊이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네, 그러죠. 일단 저부터 간단히 얘기하면 이게 영화가 때는 천구백사십 년 이 차 세계대전 중 여덟 살의 독일 소년 브루노의 시선으로 전개가 되는 영화입니다. 이때를 배경으로 뭐 책, 영화, 다큐멘터리 등 많은 작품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차 세계대전과 나치에 대해서는 뭐 전공자나 지식이 많은, 많지 않으신 분들도 이걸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네, 그쵸. 이 차 세계대전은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독일, 이탈리아, 일본 등을 중심으로 한 주, 추측과, 추측국가, 영국, 프랑스, 미국, 소련 등을 중심으로 한 연합국 사이에 벌어진 인류 역사에서 가장 큰 인명과 재산을, 재산 피해를 낳은 전쟁이기도 하죠. 그만큼 규모가 큰 전쟁이었기 때문에 이를 배경으로 한 영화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네, 그쵸. 하지만 대부분 전쟁의 실상과 잔혹함을 보여주기 위해 유대인의 입장에서 만든 영화가 많은 편입니다. 뭐, 인생은 아름다워나 피아니스트 유명한 작품이죠. 이, 여, 이 영화들이 그런데, 하지만 지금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줄무늬 파자마를 입은 소년은 그와는 다르게 독일의 어린아이 눈으로 바라본 모습이 영화의 중심이 되었다는 점에서 더 이슈화가 된 영화였어요.
네, 그죠. 그 브루노의 아버지가 나치의 장교로 나오는데 이 브루노가 금수저의 삶을 살고 있는 거죠.
음, 그쵸.
이게 굉장히 부럽긴 한데 그러다가 아버지의 일 때문에 이제 어, 친구가 없는 친구들을 이제 도시에 두고 서, 시골로 이사를 가게 되는데 그곳에서 유대인 수용소이자 농장을 둘러싼 그 철조망을 사이에 두고 브루노가 그 줄무늬 파자마를 입은 소년 슈무엘이라는 그 유태인 소년을 만나게 되죠.
그쵸. 음.
이게 사실상 이야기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뭐 피아니스트에 나오는 장면 중에도 많지만 보통 다른 영화들은 군인들이 총을 쏴대는 잔인한 전쟁 씬이나 사람들이 죽는 모습 직접적으로 드러나는데 이 영화는 드러나진 않지만 마지막 장면은 정말 충격적이고 가슴 아픈 영화죠.
네, 무엇보다 그 어른의 입장이 아니라 어린아이의 입장으로 이제 게다가 직접적이 아니라 간접적으로 영향, 영화 결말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서스펜스적인 느낌을 주면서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배경 설명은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 다음으로 감독분들과 그리고 여기에 출연하시는 배우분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코너를 가지겠습니다. 네, 이거 감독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감독이 마크 호만이라는 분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이분이 영국 출, 출생이시고 그리고 대학에서 영화, 영화 수업을 받은 후에 런던 그 국립학교에서 애니메이터 교육을 받으시고 영화계에 입문을 하셨습니다.
음, 네.
이게 초반에는 단편 영화를 위주로 이제 영화를 해서 꽤 좋은 성적을 얻으셨고요.
음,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 브레스드 오프, 리틀 보이스 등의 장편 영화로 이제 또, 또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런 영화들을 만드신 다음에 이천팔 년에 아일랜드 출신 작가 존 보인의 베스트셀러죠. 이게 원래 소설이 있는 책이라서 이 소설을 각색한 홀로코스트 영화 저희가 소개드리는 줄무늬 파자마를 입은 소년을 발표하신 거예요.
아, 그죠?
그래서 네.
네.
감독은 이 영화를 통해서 나치에 의해 처절하게 버려진 사람들을 그리고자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 영화를 본 관객들에게 강조했죠. 사람들은 브루노의 죽음에만 관심이 있었지 함께 있는 유태인들에 대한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다라고. 네, 감독 얘기는 이 정도에서 끊어보고 그리고 여기 나온 배우들 얘기를 땅콩 씨가 조사해 오신 게 있다고 하시니까 네, 한번 그거에 대해서 <laughs> 말씀해 주실까요?
네. 네네. <laughs> 조사라기보다는. 아, 네. 여기 이제 줄무늬 파자마를 입은 소년에 나오는 두 주연 배우가 아역으로 나오는 친구들이잖아요.
음, 네.
어, 이 두 친구들 이름은 그 한, 그 브루노?
네.
브루노, 나치 장교 아들 브루노는 에이사 버터필드라는 사람이 이제 아이가 배역을 맡은 거고요.
음,
그리고 이 슈무엘 역할에는 잭 스캔론이라는 친구가 이제 배역을 맡아서 했습니다.
네.
근데 이 개봉 당시에도 이 두 친구가 굉장히 연기력이 좋아서 또 이런 칭찬을 많이 받기도 했는데요.
음,
이 중에서 그 브루노 역할을 맡은 에이사 버터필드라는 친구는 얼마 전에 저희 개봉을 했어요. 그 미스페러그린과 이상한 아이들의 집이라고.
어. 아, 아, 네.
거기서 나오는 주인공으로 나오죠.
음, 네.
네, 주인공으로 나오는데 이 주인공, 이 영화 미스페러그린과 이상한 아이들의 집 영화를 보시면 이 주인공을 따라다니는 여자아이가 한 명 있습니다.
음, 네.
이 여자아이랑 실제로 여자친구라고 해요. 연인 관계라고 해요.
음,
그래서 많이 화제가 됐었고, 그리고 이 에이사 버터필드라는 친구는 그 파, 줄무늬 파자마를 입은 소년 이후로도 꾸준히 미국에서 드라마나 영화 이런 걸 계속 찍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도 곧 저희 나라에 개봉을 하, 하는 영화가 있는데요.
음.
그 스페이스 비트윈 어스라고, 네, 화성에서 온 소년 역할을 맡아서 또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아, 네. 음, 어,
근데 얼굴을 보면 굉장히 잘생겼어요.
음. 어, 역변하지 않았나요?
네, 역변하지만 정말 잘 자랐고 연기력도 너무 좋고, 그리고 그 뭐라 그러죠?
어, <laughs> 음,
그 미국 발음인데 전혀 그 오버스럽지 않은 약간 훈남의 정석의 발음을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을 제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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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느낌인지 알겠다.
이런 눈 색깔도 정말 이쁜 파랑색이에요.
음, 어, 어, <laughs> 역변하지 않고 커주셔서 정말 감사하네요.
하늘색. 아, 진짜. 이게 심지어 저희들보다 동생이죠.
네.
저 구십칠 년생입니다.
어, 아, 저랑은 동갑이네요. 네.
아, 그러네. 아, 만우절에 태어났어요.
음, 아, 만우절에.
사월 일일. 이, 네, 그렇죠.
음,
이, 그리고 반면에 이 잭 스캔론이라는 이 사무, 사무엘, 슈무엘 역할을 맡은 이 친구는 이거 이외에 별다른 활동이 없습니다.
음, 네. 아, 아, 인생 영, 영화를 남기고, 음,
응, 인생 영화를 이렇게 남기고, 음, 영화를 아예, 이제 연예계 활동은 아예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아쉽네요. 연기를 굉장히 잘해가지고 오래 볼 수 있는 배우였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주연 배우들에 대해서도 알아보았고, 이게 영화가 유명한 이유가 뭐 다른 것보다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결말이 굉장히 인상 깊어서이죠.
네, 그죠.
네. 그러면 결말에 대해서 어떤 감상이셨는지.
아, 일단 이 어, 나치 이런 거 자체가 이제 어른들이 일으킨 전쟁인 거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이 어른들이 일으키는 전쟁에 아이들이 희생되는 결말이 갔으니까 이게 아마 가장 비극적이게 느껴지기도 하겠죠.
음, 음,
근데 그리고 심지어는 이 영화가 아이들이 죽었다는 걸 그 직접적으로 얘기를 해준 게 아니고 보여준 게 아닌데도 저희가 어 뭔가 어, 아니 결말 얘기해도 되나?
음, 음.
<laughs>
결말, 살짝, 결말, 결말, 뭐 이미 저희 라디오 다 들으신 분들은 다 이 정도 영화는 보지 않으실까요?
이미 얘기했는데. 음, 아시겠죠? 네, 아시겠죠?
아시겠죠? <laughs>
어, 그러니까 이 그 단지 두 아이가 샤워실로 들어가는 장면에서 이제 저희가 직감을 할 수 있잖아요.
음, 네. 그쵸.
그래서 그 부분에서 아마 어, 이렇게 간접적인 방법으로도 어, 좀 여운을 줄 수 있구나 이런 점이 네, 포인트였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영화 정말 끝부분 있죠.
음, 음, 직접적으로 장면이 나오지 않아도, 음,
그 아이들이 샤워실에 들어가고 마지막 장면이 나오는 게 있습니다.
음, 음,
그 아이들이 다 들어가고 샤워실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탈의실 같은 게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아무도 없는 탈의실에 그 죄수복이 옷걸이 같은 데 걸려있고 아무도 없는, 그리고 비명소리가 났다가 싹 사라지는 장면으로 이게 끝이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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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 이렇게 얘기만 해도 대충 머리에 그려지실 텐데 이게 유대인 대학살을 배경으로 한 영화이기 때문에 아마 어, 문 안에, 저 문 안에 어떤 끔찍한 일이 일어날까라는 걸 저희가 상상해 보게 하죠.
음, 음, 그쵸.
영화가 저희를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은데, 그래서 더 여운 있고 더 비극적으로 끝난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음, 네. 결말이 아주 인상 깊은 영화죠.
네, 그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게 게스트 특별 방송을 갑자기 준비하게 된 거라서 대본이 저희 방금 전에, 방금 전에 완전 생각해가지고 만들어낸 거라서 내용이 이 정도가 끝이니까 혹시 더 영화 본색에 대해서 할 말 있으신지 게스트 특별히 모셨는데 그 정도는 말해주셔야죠.
그죠? 전혀. 응. 아, 저희 라디오부 오늘 처음 와봤는데 너무 재밌고 이제 디제이분이 너무 잘해주시는 것 같고, 어, 뭐 분위기도 좋고 <laughs> 별로 없지만 사람이 어, 뭐 뭐 좋네요.
네. 하하. 음.
네, <laughs> 여러 가지로다가.
어, <laughs> 그게 좋네요. 는 뭐야.
<laughs> 아니, 뭐 너무 좋네요.
음, 혹시 뭐 잡지부 홍보 아니면 영화본색 홍보
아, 저희 잡지부, 저희 영화본색에서 뭐 라디오부, 영상부, 잡지부 있는 것 아시는 분이 많겠죠?
지금 활동 어떻게 하고 계신지. 네. 그렇겠죠. 설마, 설마 모르시겠어요.
아, 저희 잡지부는 그 음지에 숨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저희가 어제 어, 영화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영화 평론 같은 이야기를 책으로 저희가 직접 풀어서 내, 내게 되는데요.
<laughs> 음, 음,
어, 아마 이 책이 유월 달 말쯤 나오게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어, 지금 컨텐츠를 정하는 중인데, 어, 뭐 베스트 워스트 영화 저희끼리 뽑아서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인터뷰, 영화 관련된 사람들이랑 인터뷰를 해보는 걸 글로 써보고, 칼럼 같은 것도 저희가 이번에 쓰거든요.
음. 어, 네. 음, 음.
그래서 굉장히 알찬 영화 잡지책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 구매를 원하시거나 <laughs> 맛보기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 뭐 유튜브 있으니까 댓글로 많이 반응을 해주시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 <laughs> 자신, 자신감. 음, 구매. 음, 음, 댓글, 맞아. 맞아. 그리고 더보기란에 페이스북 페이지도 있으니까 거기를 아마 잡지부가 관리하시죠?
아, <laughs> 맞아요. 네, 맞아요. 저희 잡지부가 컨텐츠를 직접 만들어서 페이스북에 업로드를 하는데, 어, 지금 한 삼천여 명 정도?
네.
아, 지금 거의 한 사천여 명 정도 분들이 좋아요를 해주셨는데, 저희가 지금 한 만 명을 목표로 열심히 하고자 합니다.
어, 쩔어, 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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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명.
그러니까 라디오 들으시는 분들은 꼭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화본색 치시면 되시거든요.
네, 그리고 제가 친절하게 더보기란에 링크도 걸어놨으니까 거기 들어가셔서 좋아요 버튼 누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뭐 혹시 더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어, 어, 아, 근데 제 옆에 있는 친구가 말하고 싶다고 하네요. 땅콩이 너무 예뻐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개인, 개인의, 개인의 주관, 개인의 주관적인 의견인 걸로 하고, 아, 왜 저러시지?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 게스트 잘못 초청했어, 오늘. <laughs> 네, 지금까지 그래서 개인의 주관적인 의견으로 <laughs> 게스트 땅콩님과 함께 영화본색 Back to The Movie 라디오 사 화를 끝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laughs> 내비 끝이야?
뭐라고 끝내야 되나요? 약간 엔딩 멘트가 따로 있나요?
엔딩 멘트. 음, 혹시 뭐
다음 영화.
다음 영화, 다음 영화라고 하시네요. 저쪽에서. 다음 영화는 네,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아, 네.
Back to The Movie 다음 영화는 저희가 업로드될 일이 사월 일일 만우절이죠.
네.
그래가지고 관객들의 사랑을 받지 못한 영화. 개인적으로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거는 취존의 영역이기 때문에 사랑을 받지 못한 영화 아수라와 그린랜턴을 <laughs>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죠.
음, 뭐 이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다음 라디오 많이 들어주시고 저희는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봅시다. <laughs> 안녕!
안녕.
아.